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많은 이들에게 혼란스럽고 힘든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매력적이고 자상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방을 조작하고 통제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르시시스트의 다섯 가지 조작 기술, 그들은 어떻게 우리를 통제할까? 라는 주제로 나르시시스트가 사용하는 주요 조작 기법과 그 기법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체적인 예시와 통계, 사례 연구를 통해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을 이해하고 이와 같은 관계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먼저 나르시시스트가 사용하는 첫 번째 조작 기술은 가스라이팅입니다. 가스라이팅은 상대방의 현실 인식을 왜곡하여 그들의 자존감과 자아 존중감을 낮추는 심리적 조작 기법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가스라이팅을 통해 상대방이 자신의 판단력과 기억력을 의심하게 만들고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에게 그런 말은 한 적 없어, 또는 너는 항상 과민 반응을 해라고 말하며 상대방의 감정과 경험을 부정합니다. 이로 인해 상대방은 자신의 기억이 잘못된 것인지 혹은 자신의 감정이 과도한 것인지 의심하게 됩니다. 가스라이팅은 나르시시스트가 상대방을 더욱 통제하고 의존하게 만드는 강력한 수단입니다. 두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애정 폭격을 사용합니다. 애정 폭격은 관계 초기 단계에서 나르시시스트가 상대방에게 과도한 애정과 관심을 보여주며 상대방을 이상화하는 기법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에게 완벽한 파트너인 것처럼 행동하며 그들이 특별하고 사랑받는 존재라는 느낌을 줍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나르시시스트는 갑작스럽게 태도를 바꾸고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애정 폭격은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나르시시스트의 애정을 다시 얻기 위해 노력하게 만듭니다. 이는 상대방이 나르시시스트에게 더욱 의존하게 만드는 전략입니다. 세 번째 조작 기술은 희생자 역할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자신을 희생자처럼 묘사하여 상대방의 동정심과 죄책감을 유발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과거에 겪은 어려움이나 현재의 어려움을 강조하며 상대방이 자신을 도와야 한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나는 항상 남들에게 이용당해왔어, 또는 내가 나를 떠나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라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은 나르시시스트를 돌봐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끼게 되고 나르시시스트의 요구에 응하게 됩니다. 이는 나르시시스트가 상대방을 조작하고 통제하는 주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조작 기술은 분리와 정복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의 사회적 연결망을 단절시키려 합니다. 이는 상대방이 자신에게만 의존하게 만들기 위한 전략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의 친구나 가족을 비난하거나 그들과의 관계를 방해하여 상대방이 외롭고 고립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너의 친구들은 너를 이해하지 못해 또는 너의 가족은 우리 관계를 반대하고 있어라고 말하며 상대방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도록 유도합니다. 이는 상대방이 나르시시스트에게 더 많이 의존하게 만드는 조작 기술입니다. 다섯 번째로 나르시시스트는 지속적인 비판과 평가 절하를 사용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의 외모, 성취, 성격 등을 지속적으로 비판하며 그들의 자존감을 낮추려 합니다. 이는 상대방이 자신을 부정적으로 인식하게 만들고 나르시시스트의 인정을 얻기 위해 노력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너는 왜 그렇게 무능해? 또는 너는 항상 이런 식이야와 같은 말을 하며 상대방을 비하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비판은 상대방의 자아 존중감을 크게 손상시키고 그들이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더 취약해지게 만듭니다. 이러한 나르시시스트의 조작 기술들은 그들이 상대방을 통제하고 조종하는 주요 방법입니다. 이들의 행동은 상대방의 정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자존감 저하, 불안, 우울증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한 통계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경험한 사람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심리적 고통을 보고했으며 그중 다수는 조작과 통제로 인해 자아 존중감이 크게 손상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사례 연구를 통해 이러한 나르시시스트의 조작 기술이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남성은 나르시시스트 여자친구와의 관계에서 그녀가 지속적으로 그의 외모와 행동을 비판하며 그를 무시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비판으로 인해 자신감이 떨어지고 그녀의 인정을 받기 위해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그의 정신 건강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결국 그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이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이러한 조작 기술들은 그들의 깊은 불안감과 자존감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불안을 숨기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고 조종하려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우선시하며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경험을 무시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으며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종종 매우 고통스럽고 혼란스러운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은 그들의 불안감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는 그들이 타인을 통제하려는 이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자신의 자존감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종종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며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려 하기 때문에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고 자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나르시시스트의 조작 기법에 대해 인식하고 이에 대한 방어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요한 지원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나 가족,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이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결코 건강하지 않으며 자신의 정신 건강을 위해 이러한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나르시시스트의 다섯 가지 주요 조작 기술과 그들이 어떻게 우리를 통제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다양한 방법으로 상대방을 통제하고 조작하려 합니다. 이러한 관계는 결코 건강하지 않으며 상대방의 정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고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대해 인식하며 필요한 지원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이 정보를 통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이해하고 자신의 행복과 정신 건강을 지키기를 바랍니다.